주름이 생깁니다. AGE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활성화시켜 피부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는 피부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AGE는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이는 피부 세포 손상, 색소 침착, 주름 생성을 촉진합니다. 피부 노화를 늦추는 과학적 전략입니다. 첫 번째는 항당화 식단을 섭취하세요. 즉, 저당 식품을 선택하는 겁니다. 단순당이 적은 음식을 선택하고 가공식품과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겁니다. 천연 항산화제를 섭취하세요. 비타민C와 E, 폴리페놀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세요. 블루베리, 녹차, 토마토 등이 좋습니다. 찌개나 삶기 같은 저온 조리법을 사용하세요. 올리브 오일 사용도 AGE 생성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적절한 스킨케어입니다. 비타민C, 레티놀, 녹차 추출물 등 항산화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세요. SPF 30 이상의 광범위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하세요. 피부 보습 유지를 위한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성분이 포함된 제품으로 피부 장벽